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오늘은 저기 천장형 냉난방기 배수펌프 에라, 배수펌프 에라가 떴을 때 프론트 스위치 불량이냐 아니면 배수펌프 모타가 불량이냐 그거 양부 판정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요즘에 인버터 쪽이나 천장형 냉난방기 지금 에이에스 공부하고 있는데 저도 하나 둘씩 배워가는 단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삼성에서 배수펌프 에러를 떠갖고 이거 교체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처음에 드레인 판을 뺐을 때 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러면 일단은 뭐 구십 퍼센트는 프론트 스위치 이거 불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 불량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천장형에 이게 잭이 꽂혀 있다 그러면은 이걸 잭을 뺀 다음에 테스트하기를 갖다가 네, 요걸 도통 모드에 놓습니다. 도통 모드. 근데 요거는 자동이니까 알아서 자기가 뭐 소리가 납니다. 소리가 이어져 있는지 끊어져 있는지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굵어서 안 들어가니까 요거에 맞는 칩이 있습니다. 칩이. 여기 잭이 구멍이 작아갖고 얘로는 안 들어가서 요렇게 해서 요거 팝니다. 그래서 여기를 딱 댔을 때 삑 하고 소리가 나야 됩니다. 소리가. 근데 지금 이거 안 나죠? 소리가 안 납니다, 지금. 자, 얘를 이렇게 올렸을 때 물이 차갖고 얘가 올라갔을 때는 끊어져야 됩니다. 근데 얘는 이것도 소리가 안 나죠. 그러면 뒤집어서 이렇게 내렸으면은 얘가 도통 검사가 돼갖고 삑 하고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소리가 안 납니다.
이렇게 소리가 안 나죠. 그럼 얘가 불량인 겁니다. 지금 프론트 스위치 불량입니다, 이거는. 자, 근데 여기서 일단 모다가 나갔냐 안 나갔냐 또 하려면은 저항값으로 재면 됩니다. 저항 모드로 재갖고 얘를 하나 꽂아줍니다. 이렇게 꽂아주고 얘를 이렇게 꽂아줬을 때, 자, 삼백이십육 옴 나옵니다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살아있는 겁니다. 지금 만약에 하나도 안 나온다 그러면 얘가 끊어졌고, 만약에 쇼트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가 어디가 탔겠죠. 그러면 피씨비까지 나가버립니다. 일단은 그렇게 판단을 하고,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모다마다 저항값은 약간씩 다 틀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삼백이십육 옴 나왔다는 거는 모타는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뭐 그래서 이제 자, 새거 프론트 스위치 이거 새 겁니다. 새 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새 거는 요렇게 평소에는 요렇게 돼 있겠죠. 그러면 여기서 소리가 나야 됩니다. 평소에는 밑으로 돼 있을 때는 얘를 쟀을 때 쇼트 값이 나야 됩니다. 쇼트 값 소리가 나죠. 요렇게 쇼트 값. 그럼 얘가 살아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물이 찬다, 물이 찼을 때 그때는 딱 떨어져야 되겠죠. 그래야지 물이 안 넘치고 에러 코드를 띄우니까요. 이렇게 재봅니다. 봤죠? 요렇게는 소리가 안 납니다. 그러면 요거 양부 판정을 내릴 때 요거는 정상이다, 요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얘는 둘 다 아무 소리가 안 나죠. 그러면 프론트 스위치 불량이다 보시면 되고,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모타 이거 새 겁니다. 새 거. 얘는 중고인데 얘 살아있죠. 그러면 새 거 값을 한번 저항값을 재보겠습니다. 요렇게 끼고 요렇게 꼈을 때 얘는 이백팔십팔 옴 나옵니다. 이백팔십칠 옴에서 이백팔십팔 옴 정도. 그럼 얘도 정상이라고 봅니다. 보면 됩니다. 요렇게 해서 천장형 배수펌프 에러 났을 때 양부 판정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